저는요?
네. <laughs>
저처럼 귀엽고 깜찍한 여자친구요?
해설위원이 정해야 되는데, 야 우리 예성아.
네.
혹시 맵 어떤 맵 하면 괜찮을까?
헤이븐.
헤이븐? 갑시다.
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가봅시다.
네, 자, 제가 어디, 아, 나 진짜 학교를 성광중학교 성리초.
네.
자, 제가 성광중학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삼각팬티 응준, 키라니, 무지성 생각이, 볼자디, 개인정보 이렇게. 일단 주장은 우리 대구 성광중학교의 주장은 우리 현찬이고요. 저기 우리 그리고 인천 성리초 졸업반은 우리 건이, 파마머리 건이가 <laughs> 주장입니다. <laughs>
아니, 그럼,
아, 지금 방송 채팅을 보니까
흑핑님, 흑핑님.
자, 시작했어요. 자, 집중하세요. 시작했어요.
핫바형 캠으로 지도를 가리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시작을 했습니다.
자, 자,
오, 이거 아니, 야, 브림스톤.
와,
첫 킬은
아, 시작하자마자?
대박.
중학교에서,
아, 시작하자마자. 아, 성광중학교.
첫 킬은 성광중학교에서 가져갔습니다.
자, 우리 골드 우리 도윤이. 자, 우리 골드 우리 도윤이. 자, 여기 이 친구들 주목해야 합니다. 이 친구들 골드거든요.
네, 네, 네. 2kill까지, 3kill까지 무난하게 성광중학교가 가져갑니다.
오, 자, 뒤를 노리는 플레이. 과연 이걸 우리 들뽕 도현이가?
지금
자, 오, 헤드샷. 아, 야, 이거.
네, 성광중학교 첫 데스입니다.
아, 이거 피닉스 제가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발각됐죠, 지금?
자, 이거 헤드라인.
마지막, 마지막!
이럴 수가.
와.
성광중학교 개인정보. 아니, 우리 현찬이 왜 이렇게 잘해?
선생님.
성광중학교 개인정보가 3kill을 하면서 2라운드.
야, 역시 주장다운 플레이를.